동녘 글밭 삼월 십구일 금요일 이렇게까지 비겁을. 어제 촛불은 지금도 혁명 중이라는 제목의 글밭을 일구었습니다. 세 가지를 다루었는데 그 첫 번째가 박원순 성추행 피해자 기자회견입니다. 자신은 피해자인데 피해 호소인으로 부른 의원들에 대하여 이 차 가해를 했다는 주장입니다. 하지만 자칭 피해자는 그 어떤 까닭도 내놓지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. 욕심을 채우기 위해 성추행의 덫을 씌워 박원순을 죽음으로 내몬 일로 여겨질 정도입니다. 따라서 이런 터무니없는 거짓을 응징하기 위해서라도 그 진실은 제대로 밝혀져야 할 테지요. 문제는 이런 자칭 피해자의 주장에 맥없이 피해자라고 인정하고만 민주 의원들입니다. 너무도 중요한 시장 선거를 앞둔 때라 이해는 하지만 아쉬움은 참으로 크고 넘칩니다. 이 일로 박영선 선거대책본부에서 물러난 의원들은 고민정, 진선미, 남인순입니다. 고민정은 대변인에서 물러났습니다. 진선미와 남인순은 공동 선대본부장에서 물러났습니다. 돌이켜보면 그야말로 어처구니가 없는 지경입니다. 한 표 한 표가 절실히 필요한 선거 때 정치 노름을 한 기자회견으로 보였으니까요. 자신을 피해자로 굳히려는 속셈이 훤히 다 보일 정도였으니까요. 저들의 주장은 이렇습니다. 피해자인 자신을 피해 호소인이라고 불렀던 의원들은 직접 사과하라는 주장입니다. 또한 그 의원들에 대하여 당 차원의 징계를 요구하는 주장입니다. 그래서 저들의 주장대로 새민주 의원은 자리에서 물러났지요. 피해자에게 고통을 안겨드린 점을 머리 숙여 사과드린다고 한 고민정입니다. 이제 피해자에게 용서를 구한다고 한 진선미입니다. 피해자에게 고통을 드린 데 대해 깊이 사과한다고 한 남인순입니다. 이러한 사과는 후보자인 박영선의 사과와 그 궤를 같이 하고 있는 점입니다. 아니, 지금의 민주당, 여가부, 국가인권위의 생각도 크게 다르지 않은 점입니다. 어찌 이렇게까지 비겁이 넘치는 당연히 받아들이는 오늘일까요? 급한 불을 끄기 위한 고육책일 테지만 말씀을 드린 대로 그 아쉬움은 뿌리 날 지경입니다. 아직도 독재 정치문화의 사슬에서 벗어나지 못한 서글픈 우리들의 모습일 테지요.
언제 우리들은 이 못된 관성을 버릴 수가 있을까요? 언제 우리들은 저 수구꼴통들의 마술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? 언제 당당하게 저 수구꼴통들의 거짓을, 우리들의 비겁을 박살낼 수가 있을까요? 개혁을 개혁답게 밀고 나가는 지나친 신중함의 쐐기를 박는 일꾼이 필요한 오늘입니다. 삼십 년도 훨씬 넘은 때에 쓴 민중의 선구자 호균의 반역의 끈 머리말이 떠오르네요. 시대가 민중을 낳는 것이 아니라 민중이 시대를 낳는다고요. 자신을 태우는 촛불처럼 나를 태우는 금요일 새벽을 이렇게 열어갑니다. 오늘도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마워요.